울산교회 교육부서에는 많은 교역자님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미리 계획하는 ISTJ 중등부 이근희 강도사님과 밥 잘 사주고 다 찾아가는 이세종 목사님이 있어요. 두 분은 학생들에게 인기가 아주 많은데요. 왜 학생들이 두 분 목사님을 좋아하는지 심방을 따라가 보았습니다. 이근희 강도사님은 중등부 강도사님으로 작년 12월에 부임하셨어요. 우리 강도사님은 열정 왕이에요. 많은 중등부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 놓치지 않고 다 전화해주세요.
아, 이 또 안 받네.
단, 모든 아이들이 전화를 받는 건 아니지만요.
강도사님, 아니 벌써 2026년 거를 준비하시나요?
예. 아, 제가 좀 미리 준비하는 걸 좋아하는 타입이라 가지고 2022년인데 그래서 또 이제 미리 올 애들을 준비하면서 중등부의 부흥을 꿈꾸고 있습니다. 목사님, 지금 초3 애들 몇 명 정도 나와요? 아, 그러니까 아니 근데 50, 그러니까 50명 정도로 부족하지. <laughs> 한 70명 정도는 만들어 주셔야죠.
그럼요.
이근희 강도사님 어떠신 분 같아요?
이근희 강사님은 2030년까지 계획을 다 짜고 있는 그런 분입니다. 늘 말씀 연구하면서 이 말씀 어떻게 보는가 항상 이런 얘기를 참 많이 해요.
말씀 나누고. 그렇지. 근데 이게 있으니까 더 좋네. 이 높이는 괜찮아요. 이 가운데 걸 꺼주셔야 돼요. <laughs> 제가 학원을 하면서 이제 진짜로 하나님을 만났어요. 근데 교회는 다니는데 하나님이 살아 있는 거에 전혀 상관없이 사는 사람들을 보니까 제 마음이 너무 안타까워서 하나님께서 목회의 길을 통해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라는 마음을 주셔서 이렇게 이제 학원을 정리하고 목회의 길로 들어서게 됐습니다. 아, 연봉 얼마였냐고요? 학원 할 때? 학원 할 때 이제 코로나가 지나고 나서 이제 처음 현장에 복귀하다 보니까 친구들끼리도 서먹하고 아이들끼리도 서먹하고 좀 뭔가 교회에 왔을 때 노잼이다, 재미가 없다 이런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교회가 그 어느 곳보다 재밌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그 어느 곳보다 재밌고 그래서 우리 중등부가 그 어느 곳보다 더 재밌다는 것을 알게 되는 그런 중등부를 만드는 사역자가 되고 싶습니다. 제가 이 강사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개념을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말씀대로 못 살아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신앙의 개념을 정확하게 모르고 그냥 안다고 생각하고 넘어가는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믿음이 좋아야 한다라는 말은 많이 들었는데 정작 믿음이 뭔지를 모르니 삶에서 믿음대로 못 살아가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요. 저를 보면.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신앙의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그대로 그 신앙대로 그 믿음대로 바르게 살아가는 그런 학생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강도사님은 심방을 하실 때 방송에 나오는 유퀴즈처럼 심방을 하시는데요. 여기서 아이들의 근황과 버킷리스트, 나에게 하나님이란 등의 질문으로 중등부 학생들이 자기 자신을 더 잘 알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주세요. 오늘은 중등부 친구들과 식사 교제를 하기로 한 날입니다. 강도사님은 특유의 친화력으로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게 저희들에게 다가와 주세요.
이번 MT 한다. 아, 근데 상당히 방금 유퀴즈? 중등부 수련회 중에 이제 여름 수련회 중에 처음으로 현장을 가는데 그 소감이 어떤지.
일단은 이제 가서 잔다는 거랑.
아, 가서 친구들이랑 이렇게 잘 수 있다.
네. 네.
중등부 친구들이랑 전부 친한 게 아니잖아요.
아, 그렇지.
그래서 약간 조금씩 친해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울산 밖에 나가본 적이 별로 없는데 부산에 간다는 게 너무 설레고 여름 수련회 하면 완전 열정 가득한 찬양 시간과 눈물 나는 기도의 시간이 너무 기대가 되고,
음. 어. 음. 교회 시간과.
이게 친구들이랑 같이 갔다는 게
네,
어.
재밌으니까.
추억을 또 만들고 오니까.
그 자체가 다 재밌다.
목사님이 여러분 앞에서 약한 모습 보인 게 한두 번입니까? 열정은 있는데 막 아픈 거예요. 근데 저는 처음엔 너무 속상했어요. 아, 내가 왜 이렇게 자꾸 아플까요?
고등부 이세종 목사님은 고1 때부터 울산교회를 다니셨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내 힘으로 안 된다는 유월절을 지켜야 되는데
이세종 목사님이 처음 고등부를 다녔을 때는 친구가 없어서 많이 외로우셨는데 먼저 다가와주는 친구와 선생님을 통해 잘 적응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고등부 담당 교역자가 된 이세종 목사님은 이런 경험을 토대로 소외된 학생이 없도록 모두의 친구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목사님입니다.
학생들이 많이 먹을 수 있도록 저는 안 먹고 있습니다.
원래 안 드시잖아요. 목사님 여기 왜 왔어요?
아, 우리 고등부 학생들 선물 사러 왔어요. 이 reusable 컵, 이 선물 있거든요.
응. 네.
이걸 학생들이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것보다는 이게 더 인기가 많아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뭐요?
같은 가격인데 이거는 따뜻한 거랑 차가운 거 다 공용이 되거든요.
네. 응.
그런데 애들은 이 스트로 있는 거를 더 선호하거든.
응. 어, 어.
몰랐어요?
근데 몰랐어요.
아유, 내가 알려주는 거 특별히 얼마나 좋아하는데 애들이.
응.
특별히 이세종 목사님은 학생들을 찾아갈 때 학생의 마음 문을 열기 위해 늘 선물을 구입하시는데요.
아, 예. 혹시 그 백에 좀 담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알겠어. 그 목사님이 그 5시 맞춰서 갈 테니까 그때 잠깐만 시간 내줘. 한 30분만 있으면 되잖아. 그치?
자주 이렇게 선물해 주시나요?
네네. 그냥 빈손으로 가기가 좀 그래가지고 또 애들이 또 빈손으로 가면 잘 안 만나주거든요.
응.
<laughs> 선물을 가져가야 돼요. 네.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물질적으로?
아, 또 하나님께서 채워주시죠.
아, 네.
그리고 이게 또 텀블러가 또 가성비 좋은 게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요. 문화상품권 주는 것처럼 비슷한 금액으로 이렇게 좋은 것 같아요.
응.
얼굴은 좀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예. 코로나로 인해서 전면 온라인 예배가 전환이 됐을 때 온라인 예배를 위해서 제가 설교를 했는데요. 그 설교를 돌아보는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 보고 싶다고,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학생 입장에서 볼 때 그 말이 와닿지 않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목사님 말로만 저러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서 학생 한 명 한 명을 좀 돌아봐야 되겠다. 그래서 그 학생들도 권면하고 정말 찾아감으로써 좀 아이들에게 마음을 표현하게 되겠다. 이런 결단이 생겨서 그래서 이렇게 직접 찾아가게 됐어요. 끼리끼리 문화를 없애는 고등부를 만드는 거예요. 고등부 학생들이 각자의 패밀리가 있잖아요. 그런 패밀리들을 제가 허물고 전체가 하나 되는, 전체가 가족이 되는 고등부를 만들고 싶은 것이 저의 바람입니다.
고등부 이세종 목사님은 학생들 모두를 직접 다 찾아가는 사역자로 유명하신데요. 학생이 있는 곳이라면 그곳이 어디든지 다 찾아가세요. 시험 기간에는 학생들을 만나러 독서실 앞을 찾아가시고 시험이 끝나면 학생들을 위로하고자 핫플레이스 카페나 맛집을 데리고 가십니다.
짜잔. 부담스러워하고 또 안 가려 하는 애들이 좀 있잖아.
맞아요.
근데 그거 친구들이 어떻게 하면 좀 수련회 가게 할 수 있을까?
반에 반모임 하면서 예배 마치고 반모임 하면서 계속 나오라고 해봐야죠.
교회 생활로는 추억 쌓을 때가 되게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번 막 수련회 가는 거 같이 가는 걸 통해서 같이 추억도 쌓고.
그냥 이렇게 3학년들은 이미 수련회를 경험해봤잖아요. 그러니까 1, 2, 3학년 이렇게 같이 있으면은 뭐 수련회 때 이게 좋았다 저게 좋았다 하면은 새로 갈등하는 사람들도 그런 거 듣고 또 더 가려 하지 않을까요?
아, 얘기를 들어보는 시간 갖자.
네.
좋다.